오직 예수. 오늘은 성경 여호수아 7장 16절로 26절 말씀을 통해 아간의 범죄가 주는 교훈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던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 정복을 눈앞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게 됩니다. 모세가 손만 들면 전쟁에서 이기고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의 실패 원인을 찾고 보니 그것은 바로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이 여리고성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과 금을 훔친 바로 그 탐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물질에 대한 탐심이 결국 아간으로 하여금 범죄하게 하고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하게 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천국의 모형이라면 여리고성은 바로 이 죄악세상의 모형입니다. 아간의 범죄는 곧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물질에 대한 탐심을 가지고 결국 타락해서 천국 가지 못한다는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아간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범죄하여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에베소 5장 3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아멘. 성경은 성도들이 이 세상의 물질에 대한 탐욕을 갖지 말아야 할 것을 수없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간이 좋은 외투 한번 입어보려고 했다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세상에서 좋은 옷 입고 사치하며 물질에 대한 탐심을 가지면 결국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교훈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게 하신 하나님께서 왜 하루분만 거두게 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도들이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며 살라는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들을 탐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간처럼 탐심의 죄로 인해 천국 문 앞에서 무너지는 어리석은 신앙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간의 죄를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게 하였는데 결국 아간이 뽑혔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네 번에 걸쳐 제비를 뽑을 때 자기 차례가 오기까지 회개치 않았습니다. 결국 아간은 회개하지 않아서 돌에 맞아 심판당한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연약해서 세상의 유혹을 받고 탐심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었을 때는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죄라도 회개만 하면 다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우편 강도가 구원받았습니다. 다윗같이 간음죄를 짓고 살인죄를 지은 큰 죄인도 회개할 때 용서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먹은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여러 차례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회개치 않음으로 말미암아 지옥 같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첫 외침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천국 가는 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종말의 두 증인이 왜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합니까? 정말 다 타락한 시대에 마지막 큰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참 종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회개치 않은 아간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 돌무더기를 쌓아둔 곳이 바로 아골 골짜기입니다. 아간이 탐심의 죄를 짓고 돌에 맞아 죽은 것은 성도들이 탐심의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물질을 훔친 아간이 심판당한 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세상 물질에 대한 탐심을 가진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교훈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성경은 성도들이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이 곧 영적 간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더 좋은 옷을 입고 싶어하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어하는 우리의 모습이 영적 간음하는 모습입니다. 영적으로 다 아간과 같은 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간의 범죄가 주는 교훈은 세상 물질을 사랑하는 자는 결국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는 가운데 크고 작은 물질의 유혹을 이겨 다 천국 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늘은 성경 여호수아 7장